남욱이의 욱기는 일상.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남욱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탈색을 할 거예요. 제가 마지막으로 올린 헤어 컬러링 영상이 흑발하기였잖아요. 그것도 이제 1년 만에 흑발을 했었던 거였는데, 저는 흑발하고 나서 한 일주일은 버틸까, 2주일은 버틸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벌써 2달 가까이 지났더라고요. 정말 오래 버텼어, 오래 버텼어. 그래도 저는 머리가 밝을 때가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서 어김없이 티몬에서 탈색약을 구매했습니다. 일단 탈색 파우더는 슈보 프리미어 클리닉 파우더 브릿지고요. 용량은 500g입니다. 되게 저렴했어요. 이 산화제도 슈보 걸로 같은 세트인데 두 개 다 해서 만 몇천 원? 만 몇천 원이었어. 어쨌든 간에 저는 일단 산화제는 6%로 구매했습니다. 퍼센테이지가 높으면 높을수록 탈색은 잘 되는데 그만큼 모발과 두피에 엄청난 손상을 주는 그런 녀석이죠. 보편적으로 한국에서는 6% 많이 사용해서 저도 6% 구매했습니다. 저번에 탈색을 했을 때는 9%로 했었는데 좀 더 싸기도 하고 그냥 뭐 안전빵으로 가자고 6%로 샀어요. 두말할 거 없이 바로 하겠습니다. 거울이 필요한데 거울이 제가 옷은 지금 버리로 입은 거라서 딱히 가운은 두르지 않고 장갑만 착용해 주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배합을 시작하죠. 남자 머리 기준으로 파우더는 한 한 스푼 정도 넣으면 돼요. 여기 안에 동봉되어 있거든요. 한 스푼. 이렇게 가루를 부어줬고요. 산화제를 뿌려줄 건데 산화제는 농도 보면서 하시면 돼요. 이게 저도 처음에는 잘 몰랐는데 어느 정도 하니까 한 이 정도면 되겠다 이런 게 오더라고요, 느낌이. 지금 이렇게 너무 꾸덕하잖아요. 흘러내리지 않을 정도잖아요. 안 돼, 안 돼. 산화제 조금 필요해요. 조금 더. 파우더에 비해서 산화제는 들어가는 양이 많아가지고 아마 이거 한 통에 산화제 요거 한 2통 정도 드는 것 같아요. 그래도 산화제는 엄청 싸니까. 약간 애가 힘은 있으면서 계속 있으면 떨어지는 한 요 정도? 요 정도가 됐으면 발라주도록 할게요. 앞머리부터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프 탈색 하실 거면 꼭 뭐 올리브영 뭐 이런 데서 팩으로 사서 쓰지 말고 저처럼 대용량으로 사셔야 하는 게, 걔네들 양 부족하면 진짜 탈색도 안 되고 그냥 갈색머리 되거든요. 그것도 얼룩덜룩한 갈색머리. 그래서 대용량으로 사가지고 듬뿍듬뿍 발라주는 게 최고예요. 제가 그래도 지금 머리를 엊그제 투블럭을 치면서 숱을 막 정리하고 그래서 그런지 약이 그렇게 많이 들진 않네요. 딱 적당한 정도로 했어. 근데 나 궁금한 게 투블럭 치면서 여기를 밀었잖아요? 이쪽에도 해야 되나? 해야 돼.
지금 약간 묻었어. 해야 돼.
아, 해야 돼?
묻었잖아, 살짝.
여기 벌써 지금 조금씩 빠지고 있어. 지금 보일라나? 여기 보이지?
오, 빠졌다.
빠지고 있어요. 여기 화면상에 잡힐라나? 여기 빠지고 있어요.
오.
제가 근데 지금 예전에 한번 검은 머리로 염색을 해서 탈색을 두세 번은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원하는 색깔이 나오려면. 원하는 색깔이 아니라 제가 탈색하고 다닐 게 아니라 그 위에 염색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염색할 베이스 색상 만들어 주려면 적어도 3번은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탈색 다 했을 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헤어캡을 샀으면 되는데 제가 그거를 얘 탈색약을 시키면서 헤어캡은 생각을 못했어요. 그리고 열 처리를 해주면 더 좋기는 한데 저는 전기 헤어캡도 없고 드라이기로 하기에는 너무 전력 낭비가 심할 것 같아서 그러면 30분 뒤에 봅시다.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30분이 조금 지났어요. 30분 1분 지났나? 아직 아니야. 30분 지났네. 응. 그러면 랩을 한번 벗겨보도록 할게요. 오! 나 검은색으로 염색한 거 치고 한 번 탈색에 이 정도면 되게 잘 빠졌는데? 색깔을 보니까 여기 약간 주황빛 도는 부분도 있고 머리를 감고 온 뒤에 탈색을 일단 한 번 더 하기는 해야 해요. 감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라라란! 짜잔! 네, 요렇게 지금 탈색 한 번 한 머리색은 요렇습니다. 지금 보시면 약간 주황기랑 노란기랑 흰기랑 섞여 있는데 꽤 잘 빠진 것 같아요. 제가 원래 검은 머리였는데 지금 거뭇거뭇한 부분도 없고 주황색 부분만 조금 보이고 뒤쪽에 보시면 이쪽이랑 조금 검은 부분이 약간 있긴 한데 이 정도는 탈색 한 번만 더 하면 빠질 것 같아요. 한 번 탈색으로는 머리색이 이렇게 나왔어요. 좀 얼룩지기도 했고 색이 좀 덜 빠진 부분도 있고 머릿결이 확실히 손상되긴 했지만 그렇게 아작나 있는 정도는 아니에요. 마음 같아서는 3번 하고 싶었는데 2번만 하고 그만두도록 하겠습니다. 장갑을 한 번 더 끼고 손에 물이 좀 묻어있으니까 장갑이 잘 안 껴지네. 아까 1차 탈색 때와 같은 방법으로 탈색약을 만들어 줄게요. 아마 이번엔 조금 머리가 간지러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미 좀 전에 한번 했었고, 그리고 또 머리를 감았기 때문에 더 이상 두피에 기름도 남아있지 않아서 좀 간지러울 것 같네요. 탈색약을 잘 개어줍니다.
아, 맞다. 그리고 탈색을 하는 이유가 이렇게 센 노란색으로 다닐 게 아니라 염색을 하기 위해서 색깔을 빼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염색을 해야 되는데 어떤 색으로 염색을 하면 좋을지 댓글에 좀 남겨주세요. 제가 댓글 반응을 한번 본 다음에 어떤 게 좋은지 생각을 해보고 염색을 하려고 해요. 네, 그럼 어쨌거나 저쨌거나 탈색약 또 완성했습니다. 또 발라줄게요. 간지러웠던 와중에 선풍기 바람이 어머머머머머 큰일 날 뻔했네. 네, 이렇게 2차 탈색약도 다 발랐고요. 이제 20분간 기다려줄 건데 눈썹은 이제 끝나기 한 3분 전에 발라줄 거예요. 눈썹은 왜냐하면 탈색이 되게 빨리 돼가지고 오래 기다리면 눈썹이 하얗게 되거든요. 자칫하다가 모나리자 될 수도 있으니까 눈썹은 진짜 한 3분? 길어도 5분이 넘으면 안 돼요. 예전에 한 6분 정도 했다가 진짜 모나리자 돼가지고 한동안 눈썹 계속 그리고 다닌 적이 있어서
2,000 years later.
한 20여 분 가량이 지났어요. 요 눈썹은 한 3, 4분 전에 발라줬던 거라서 이제 빨리 머리와 요 눈썹을 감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2차 탈색까지 모두 다 완료했습니다. 아직 주황기가 좀 많이 돌긴 하는데 지금 당장 탈색을 한 번 더 하기에는 모발 상태는 둘째치고 두피가 조금 빨갛게 달아올라가지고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탈색을 한 번 더 해야 된다면 진정되고 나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탈색은 일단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요. 말리기 전에 에센스 바르고 말려주도록 할게요. 이거는 예전에 올리브영 하울에서 보여드렸던 거 오드리 헵번 케라시스 리페어 5 시드 블렌딩 오일이에요. 사실 그렇게 좋은지 모르겠어요, 이게. 근데 색깔 이 정도면 되게 잘 빠진 것 같아요. 말려놓고 보면 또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다. 근데 제가 어차피 염색을 할 거라서 염색 전 베이스 상태로 보면 괜찮은데요? 어떤 색 입혀도 먹힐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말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머리가 좀 빠진다. 탈색 한 번 더 하면 안 되겠어요.
오케이. 네, 이렇게 2달 만에 검은 머리에서 다시 탈출을 했습니다. 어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화면에서 봤을 때는 확실히 검은 머리보다는 제가 밝은 머리가 조금 더 얼굴이 사는 것 같아요. 이제 염색을 해야 하는데 무슨 색으로 할지 그것도 고민이네요. 혹시 평소 해보고 싶었던 색깔이 있거나 아니면 저한테 잘 어울릴 것 같은 색깔이 있으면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참고해서 염색 영상 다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2달 만에 검은 머리에서 탈출해버린 김남욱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여기를 눌러서 구독, 그리고 여기를 눌러서 다른 영상도 보러 가주세요. 요것도 재밌어요. 그럼 안녕. 뱀.